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에스지에이 솔루션즈입니다. 어, 코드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팔사이삼공 번이 되겠고요. 어, 최근에 조금 뭐 별다른 흐름은 없다가 오늘 좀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일단 뭐 차트적인 흐름 먼저 보면은 최근에는 자, 별다른 흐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슈도 없었고 거래가 일어나더라도 뭐 연속성을 갖기도 어려웠고, 자, 윗꼬리를 계속해서 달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러나 자, 오늘은 좀 의미가 달랐죠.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윗꼬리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만큼 이슈화되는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SGA솔루션즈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지에이와 함께 이제 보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부 민원 서류의 온라인 발급에 필요한 뭐 위변조 방지 기술을 공급하고 뭐 인터넷제 증명 발급 사업 등을 진행한 바 있는 기업이 이제 에스지에이 솔루션즈가 되겠습니다. 어, 일단 제일 이슈가 됐던 거는 자, 이제 공인인증서 폐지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안에 대한 관심도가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전자서명 어, 업계에서는 이제 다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음, 관련해서 오늘 뭐 한국전자인증, 한국정보인증도 그렇고요. 보안주들 뭐 모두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뭐 다른 종목들은 좀 힘이 약했는데 에스지에이랑 에스지에이 솔루션즈는 힘 있는 모습으로 상한가를 안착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오늘 대장주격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공인인증서 폐지 이슈가 지금 단발적으로 끝나기보다는 뭐 한두 차례 정도는 더 가져갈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에서 한 번의 시세로 끝나기는 좀 아깝지 않나라고 판단도 들고요. 또 부담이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자, 이 종목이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 차 상승 파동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 이미 위에서 고점 랠리를 펼치고 있는 종목들이 아니고, 자, 그동안 테마적으로 관심을 못 받았던 종목, 올해 한 번도 제대로 관심을 받지 못했던 종목이 테마성으로 이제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 지금보단 좀 더 상승세가 있지 않나, 그럴 여력이 있지 않나 라고 일단 판단이 들고요. 뭐 지금 주봉이나 월봉상에서 흐름 보더라도 이제 바닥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나는데, 월봉상에서는 이제, 이제 이십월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지만 주봉에서는 어, 오늘 백십 주선에서 한번 닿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한번 돌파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요.
어, 뭐 예상되는 시나리오로 따지면 내일 한 차례 돌파를 해내서, 어, 백이십 주선을 돌파했다가 조금 내려오면서 윗꼬리 달고 이번 주가 좀 마감이 됐다가, 자, 이 구간을 안착시킨 이후부터 조금씩 추세를 바꿔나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라고 일단 판단이 듭니다. 어, 일단 차트적인 그림상에서는 한 천 원 후반대에서 이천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좀 무난하게 나타나지 않을까라고는 판단은 들지만, 이 종목을 너무 추격 매수하기에는 리스크는 있다라는 관점이 있고, 어, 뭐 상한가 종가를 지키는 선에서는 여유롭게 좀 분할 매수하는 관점을 갖고, 어, 소량 비중부터 나눠서 투입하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